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이 자연수는 십 이상 구구구구 이하의 홀수래요. 그러니까 두 자리거나 세 자리거나 네 자리 자연수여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리고 각 자리의 수의 합은 칠이래요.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. 들어갈 칸이 네 칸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각각의 들어올 숫자를 A, B, C, D라고 하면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각 자리의 수의 합이 칠이잖아요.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얘가 칠을 만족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요렇게 쓰면은 중복조합식이 가능하죠. 중복조합에서는 요런 게 영이 들어가는 것도 포함하는 거잖아요. 만약에 영, 영이 들어왔어요. 그럼 여기 영, 영이 들어갔다 생각하면은 이거는 그냥 두 자릿수가 되는 거죠. 앞에 두 개 영, 영이 들어오면은 버리고 두 자리 자연수다라고 이제 취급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. 맞죠? 그럼 세 자리가 되려면 A만 영이고 나머지의 수가 들어오면은 세 자리 수가 된다 이 말이겠죠. 그래서 그냥 이 채로 중복조합을 쓰면 되는 거고, 그리고 홀수라 그랬잖아요. 그럼 우리는 마지막 자리 얘만 홀수면 되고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면 되겠죠. 그럼 첫 번째 D가 만약에 일이에요. 그러면은 A, B, C 합한 거는 육이어야 되는 거죠. 여기 일이니까 이항하면은 이해됐나요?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중복조합 계산해버리면 되는 거죠. 서로 다른 세 개의 문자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여섯 번 뽑고 뽑힌 만큼 숫자 채워주겠다 이 말이겠죠. 문자를 뽑는 거죠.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면은 팔 씨 육, 팔 씨 이, 그럼 팔, 칠 나누기 이라서 요거 이십팔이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 자리가 일이 오면은 스물여덟 가지 경우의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들어갈 수는 이제 뭐 두 자리, 세 자리, 네 자리 자연수 다 포함해서 스물여덟 가지가 되는 거죠. 이해할 수 있겠나요? 그리고 이제 두 번째 D가 삼인 경우 여기에 삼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은 A, B, C 합한 거는 사여야 되죠. 여기 삼이니까. 그럼 요것도 그냥 중복조합 쓰면 되잖아요. 그러면 삼 에이치 사 계산하면은 육 씨 사, 그럼 육 씨 이 계산하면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라서 얘는 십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, 마지막 D가 오인 경우 그럼 A, B, C 합쳐서 이고 계산하면은 삼 에이치 이, 그러면 사 씨 이, 사, 삼, 이 이렇게 나와서 얘는 육이죠. 그래서 요거는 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요거 다 더하면 정답이죠. 그러면 더하면은 사십삼에 육 더하면 사십구, 정답은 사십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